이번엔 임팩 드라이버 비트 세트입니다. 총 마흔, 그러니까 사십사 피로 구성되어 있는데 요 비트하고 뭐 홀더랑 다 포함한 가격이에요. 아, 포함한 가지수니까 요 비트만 마흔네 가지가 아닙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제품 상세 설명을 한번 보면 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제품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제품을 이제 나사를 박을 때 수직으로 해서 바로 받을, 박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아, 이런 아답터 같이 가이드도 들어가 있고 하기 때문에 쓰시기엔 상당히 유용하실 거라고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비트, 제공되는 비트도 상당히 다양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임팩 드릴이니까 말 그대로 임팩 드릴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톡 물리게끔 해서 고정이 되죠. 그렇게 해서 쓰시는 거기 때문에 임팩 드릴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제품 비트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아답터도 있고, 어, 하기 때문에, 어, 제품 임팩 드릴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상당히 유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품 비트 수가 여기 사이즈별로 나와 있죠. 이렇게, 어, 뭐 이 뭐 오십 밀리미터짜리 비트 여덟 개, 이십오 밀리미터짜리 서른 개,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요 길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반 전동 드라이버보다도 이제 임팩 드릴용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물리는 거 전부 다 임팩 드릴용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서 비트 자체가 뭐 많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 비트 구성이면은 웬만한 작업은 다 하실 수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임팩 드릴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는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음 뭐 이제 가정이나 사무실이나 뭐 작업실 같은 데서도 어 이제 하나씩, 왜냐하면 임팩 드라이버는 뭐 전동이든 임팩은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쉽게 쓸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뭐 급하게 아니면은 뭐 이제 그때그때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보관하기도 용이하고 어 어, 바로 꺼내 쓰기에도 편리한 그런 비트 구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제품이 뭐 한 번 쓰고 버리고 이러는 게 아니거든요. 계속 쓰시고 뭐 전문적인 작업에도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재질이고 퀄리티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나씩 구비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최대한 지원을 해 드리니까 믿고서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어, 제품 링크에서 유알엘을 넣어놨는데 유알엘 클릭하시면 들어오셔서 제품 상세 설명 자세히 보실 수 있고 제품 구매까지 간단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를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다 보신 다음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이런 그 신제품들 올라올 적마다 바로바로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죠? 또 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감사합니다.